어, 이거, 아, 이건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이래도 되는 거예요? 형, 형, 롱.
네네네네.
장식이는 좀 여기서 하는 앤데.
아, 한국에서 코치하는 애라서?
네.
뭔가 나 상관 안 해.
아, 아, 우리는, 우리는 필요 없고.
우리 상관 안 해.
어, 우리는 괜찮고?
<laughs> 아니, 나머지는 중국산.
어, 알았어.
야, 우리, 우리는 다 쓰레기고.
중국산?
아니, 중국, 중국물, 중국물.
아, 우리는 중국산 쓰레기들이고, 야, 우리 그, 됩니다.
야, 중국산? 예, 지금 이제 뭐 하실 겁니까? 앞으로, 앞으로 일정 좀 얘기해 주세요. 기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저는 뭐 기다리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 어찌됐건 간에 이제 스포티비와 하는 것도 있고, 네이버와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트위치와 연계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게 길지 않아요. 한 사월 정도까지 있다가 사월 정도에 아마 북미 팀에서 마주볼 수 있지 않을까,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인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노라, 너 뭐해?
당시, 장식이가 지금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호산아.
장, 저 보세요.
네.
자.
롱주팀 지금 코치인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요즘에,
호산아, 이거 네가 진행을 했어야지.
그 요즘에, 요즘에 그 장식씨, 요즘에 그 코치로 롱주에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야, 나 솔직히 할 줄 아는 게 켜놓고 게임하고 쓰는 거밖에 없는데.
네.
왜 중위권에서 탈출을 못 하시는 거죠?
<laughs> 야, 너, 너무, 너무 그렇게 막 직설적인 질문 안 하기로 합시다.
이게, 이게 직설적인 게 아니에요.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할 수도 있었어요. 왜 상위권 평가를 받고 상위권에 못 올라갔냐라고 말할 수도 있었는데, 왜 중위권에서 못 벗어나시는 거죠?
다 제 업입니다.
애들은 참 잘하는 애들인데,
아, 애들은 참 착하고 잘한다.
코치가 문제입니까?
아, 일단 응원에는 선, 선호산이 쓰레기고,
근데, 아, 응원해주는 사람이 좀 쓰레기였다.
아니,
나 솔직히 씨제이랑 롱주 때 CJ 응원했어.
팬들은
<laughs> 씨제이랑 롱주 때 씨제이를 응원했다고?
야!
자,
형, 자, 야, 잠시만, 형은 진짜 그거 장담할 수 있어요. 형, 형 그날 채팅방에 있었는데, 블레이즈가 너무 롱주에 많이 있어서 형은 롱주
난, 난 메라 형을 응원.
이게, 이게,
응원했어.
난,
야, 나는, 나는 애초에,
아, 이게, 이게.
난 둘 다, 난 둘 다.
저는 애초에 그, 롱주 팀 이름을 롱주 미라클 블레이즈라고 불러요.
아, 난 둘 다.
하지만 호산 씨는 그 상황, 네, 그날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그날에 대해서.
아니, 저는 종자가 일단 프로스트, 프로스트 쪽이라서
종자래.
아, 프로스트 태생이다, 본인은.
메라 형이 불쌍하잖아요. 다 오랜만에.
아니, 호산아!
아, 본인은 프로스트 태신, 태생이고, 그리고,
알았어, 이 라운드 땐 롱주 응원해줄게.
호산아, 내가 너를 얼마나 챙겨줬는데!
<laughs> 야, 니가 날 챙겨줬다고?
호산아!
야, 야.
야, 니, 얼른!
아, 이게 롱주가 어차피 플레이오프 가면 다 이기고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 그럼 CJ 못 올라간다?
아, 그럼 씨제이는 못 올라가기 때문에 응원을 했다. 동정심에. 안타까워서.
아니, CJ 솔직히 상관없어요, 저랑. <laughs> 아니, 솔직히 메라, 메라 형 빼고는 상관이 없잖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상, 메라, 메라 형이랑
오, 호산아.
그렇긴 해요.
상면이 형 빼고는 상관이 없어요, 저랑.
호산아, 성민이 형은 상관없다고?
아니, 그게.
호산아 쓰레기네.
아니, 메라 형, 상면이 형.
그럼 너 박정석 감독님도 상관없는 거네?
쓰레기래.
<laughs> 지금 눈알 굴리는, 야, 지금 생각하지 마.
와, 쓰레기래.
눈알, 눈알, 눈알 굴리지 마.
잠깐, 잠깐만요. 일단, 이제 CJ 직관은 안 갈 거고요.
네.
갈 일 없고요.
아, 호산아.
갈 일이 없고요.
딱히 누구 팀을 갈 일이 있다면,
그럼, 그럼 롱주는 안 갑니까?
롱주는?
롱주 직관 한번 가서 방송 안 합니까?
롱주 직관 안 갑니까?
롱주 직관?
네.
롱주 직관 가서 방송 한번.
방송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예, 호사, 그러니까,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롱주와 CJ 이 라운드 경기 직관 와 있습니다 하면서 여기, 저는 여기서 롱주를 응원하고 있는데요. 함장식 코치가 어떤 전략을 준비해 왔을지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이런 거 안 해?
이런 거 안 좋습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안 해? 아, 뭔 또 귓속말이야, 사내 새끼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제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그, 정확하게 뭐라고 했냐면요.
네네.
네. 호산이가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길을, 형, 근데 솔직히 가기 귀찮은데 어떡하죠?
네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솔직히 아프리카 분, 강현종 감독님 계시는 것도 가기가 귀찮고, <laughs>
자,
네.
이거 롱주도 가기 귀찮고, 씨제이도 가기
굉장히
호산아!
귀찮고.
거의 이 새끼는 인간관계에 선을 긋자는 소리인 것 같은데.
언제든지 날 잡고 한 번은 가겠습니다.
스페이스님, 크레이머는 존나 잘하는데요. 스페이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야, 야, 야.
이거는 호산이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호산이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쓴데?
니가 따랐잖아.
니가 나, 니가 따라서.
야, 지금, 지금 시청자 여러분.